뭐가? 공주처럼 한 개도 없었다니까? 없었어?
몽돌 일로 와. 몽돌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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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리 와. 야, 너무 시원해. 아구 잘 들어. 아구 잘 들어. 아구 잘 들어. 예, 어이. 알았어. 수영할래? 아니, 맨발로 갔다가 끝까지 맨발로 갈 수 있어. 얘 도망가나 봐.
응, 일로 와봐.
차에 수건, 수건 인형을 다 있으니까. 뭉치야!
일로 와봐, 몽돌아.
얘는 도망가는 거야, 지금. 어쨌든 저녁에 뭐, 저녁. 아니, 어쨌든간 간단히 거 먹으면 안 먹는 게 좋다고.
뭉치. 벌써 꼬질해졌어.
애가 그 진이 다 빠졌을 거야, 그거.
하얀 바람 맞으면 좋아.
몽돌 일로 와봐.
야, 야, 봐봐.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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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아, 쟤네들 큰 게. 온다, 온다. 뭐야, 얘 봐, 얘 봐.
재밌지, 몽돌? 시원하지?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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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지.
아구 이뻐. 아구 이뻐. 너무 이뻐. 아우구 이뻐, 아구 이뻐.
쟤는 막.
아이 시원해. 몽돌.
오, 물이 이제 미지근하다. 물이 미지근해, 그죠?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지 않냐, 물이?
어.
그냥 들어가도 될. 바지 다 젖었다.
뭉치야, 기분이 안 좋아? 물에 빠져서 기분이 안 좋아?
물 먹어! 야! 흙물이야, 그거!
귀여워.
주소.
치.
이게 많이 없어요.
몽돌.
자, 계산이다. 응? 찍어줘?
좀 오래 찍어요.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쁜데?
그니까.
여기 수박 몇 개만 올려. 는 아니야, 근데 약간 살짝. 그거 있잖아.
그럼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평일인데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파도에?
지금 어디로 갈 거야?
너 진짜 왜 그래?
너무 어지러워.
그거 뭐냐. 아,
뭉치?
들어가, 그럼 들어가.
수영복이 없지. 야, 물에 들어간다, 야. 어, 시원하긴 하겠다.
아니지. 이거 그냥 젖혀가지고 집에 가서 말리는 거지.
먹고 가든지.
먹고, 먹고?
너무 늦나?
어, 밤바다보다는 나.
무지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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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일로 몽돌아 무지개다. 어, 무지개 보인다.
어. 어?
별로에 방안대리 옆으로.
어. 몽돌.
그거 줘.
아, 응.
이모님이 소- 이거 빼준대. 소주 멀어 먹. 엄마, 다음 달에 괜찮니? 어, 괜찮아. 가서 치킨 한 마리.
아니 아니 나는 정했어.
또 뭉치고 입맛 다시.
감자탕?
아니 그냥
난 못 먹어 이거. 음. 아, 진짜 금방 먹네.
몽돌이, 몽돌이는 왜 저러고 있어?
됐나?
가서 원주 케이티엑스 없어?
없어.
못 타고 가?
경의선이야. 경의선.
뭐야, 뭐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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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러고 누워있어? 귀여워.
몽돌.
그냥 집에서.
뭐냐? 왜 어떡하라고?
엄마, 눈 맞춤.
어떡하라고?
양껏 먹어.
너무 양껏 먹어.
양껏 먹어. 근데 그래야 후회가 없어.
다 터질 거야.
여기 나
그거 있잖아. 더 먹을 거야. 없었지.
어, 당연히 잘 올 줄 알고 나도 추가적인 얘기를 안 했거든.
이게 우리는 배달료가 무료인데 거기서는 배달료.
몽돌 누나 냄새 맡지 마. 쉽게.
자는 거 봐. 얘는 진짜 눈치 보는 게 일도 없구나, 우리 뭉치는. 어머, 얘네 봐.
왜?
다 겹쳐져서.
그래. 너 진짜 그렇게 해.
엄마, 여기 옆에 샌드위치 엄청 섞었어. 파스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때 아닌 것 같은데.
너네 많이 친해졌다.
가자.
병 조각들이 스쳐 지나간 듯한 찢어진 상처들이 있었고요. 손목에도 멍과 깨진 맥주병 조각들이 많이 있었어요. 손목은 아마도 병으로 공격할 때 맞은 듯한 어, 그런 손상으로 추정되고요. 이런 걸 방어흔이라고 하는데요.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치마는 허리까지 들어 올려 있었고 거기에 상의와 속옷은 위로 올려져 있었습니다.
갖다 엉덩이 들이대니까 몽돌이가 한번 쳐다봐.
담배재가 발견됐습니다. 어, 이거 아마도 피해자가 사망하고 나서.
근데 지젤라 조심해.
아이고 예뻐라.
야, 너 와우 할인가로 받는 거야?
응.
뭉치야. 뭉치.
아리가또. 응. 몰라.
되새김질하는 거 아니지? 너 약 되새김질하는 거 아니지, 뭉치야?
못 깼다 좀. 되새김질하고 있는 거야?
계속 날름거리는데? 잘 자라.